네, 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 우리 무속인들이 불경이라는 거, 불경이라는 게 사실은 물속과 사실은 아무 상관없거든요. 불경은 아무 상관이 없는데 우리 민족이 거의 2000년 정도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시대부터 지금까지 불교가 전래가 되면서 그것이 이제 인도라는 나라에서 이제 중국을 거쳐서 이렇게 이제 이 우리나라 여기 한반도까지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인도에서 중국을 거쳐서 우리나라 이 땅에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 여기까지 불교라는 문화가 수입이 되면서 거의 이 삼국시대 이때부터 국교로, 여기 국교로 이 나라의 지층은, 나라의 백성들을 이제 끌고 가는 하나의 정신적인 구심점으로 국교를 만드는데 이게 고려시대까지 쭉 이어진단 말이에요. 약 1000년간 이어진단 말이에요. 1000년 정도를, 1000년 이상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무속인들이 딱히, 무속인들은 교육을 받을 기회라는 게 별로 없이 지내다 보니까 이 경문이나 이런 것들이 불경을 많이 차용을 해서 써요. 그리고 불교가 국교화된 그 시절에 부처님 말씀이라는 이 허울을 가지고 있어야지 좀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불경의 영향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진짜 우리 무속인들은 제가 말하는 거 이거 아무것도 몰라도 무당 노릇하는데 아무 상관이 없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우리 무속인들 쓴 경문이라는 거, 이 선거리 문화에서는 이 한양굿이나 이북굿 문화에서는 별로 많이 없어요. 근데 이 앉을거리 경문 문화에는 이런 불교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특히 전라도 씻김굿에서도 뭐 보살이라든지 제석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고, 특히 전라도 씻김굿은 이제 천도 경향 개념이잖아요. 진옥이 개념이기 때문에 특히 진옥이나 천도 이런 데에서는 불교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나머지에 대해서는 별로 불교적인 요소가 없는데, 그래서 우리 무속인들이 그냥 최소한도로 상식적인 선에서 이해하는 거, 그래야지 이걸 구분할 줄 알아야지 이것이 진짜 우리 무속인들에게 필요한 내용이냐 안 필요한 내용이냐를 이해하는데, 그 필요 없는 내용을 어설피 알기 때문에 이것이 마치 진짜인 것처럼 오해를 하는, 특히 이게 경문을 하는 법사들이 이걸 그냥 진짜처럼 오도하는 경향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가라 용왕에 대해서도 뭐 8대 용왕이다, 8대 용왕이다 그러는데 8대 천룡신이다 그러는데 이 정확하게 사가라 용왕이라는 것은 정확하게 팔부신이라는 게 있어요. 인도에서 팔부신중이라는 게 있어요. 팔부신중. 8가지 신인데 신의 무리라는 거예요. 신의 무리. 8가지, 다른 말로 천룡팔부라고 그래요. 천룡팔부라니까 천룡신이라니까 이것이 마치 천룡이 사가라 용왕이라고 착각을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천과 하늘과 용을 포함한, 하늘과 용을 포함한 8가지 각각의 부서를 지키는 신들이 있다. 신중이 있다. 그래서 이 신중을 다른 말로 호법이라고 그래요. 호법. 호법신화예요. 호법. 보호한다 해서 호법이라고 해요. 호법. 불법을 보호하는 호법의 신중이라서 보통 신중단, 신중단 그래요. 그런데 이 신중에 대한 개념이 원래는 불교에서도 이 바라문교라고 그래요. 바라문교. 브라만교라고 하다가 바라문교라고 하는데 인도에 있는 고유 종교란 말이에요. 인도에 있는 고유 토착 종교. 이 원래 석가모니 부처님도 이 바라문교의 수행자로 나섰다가 바라문교의 많은 그 수도승들한테 교육을 받고 대화를 하면서 깨우침을 얻어가는 과정인데, 이 바라문교는 이 하늘 우주를 어마어마한 우주 세계를 펼쳐놓은 게 바라문교예요. 거기에서 이것이 이제 나중에 힌두교로 바뀌죠. 힌두교로 바뀌는데 힌두교의 신들을, 힌두교에 있는 신들을 불교에서 전부 다 부처님의 똘마니로 만들어버리는 과정이 있어요. 그때 이 보통 우리가 안주거리 경문에도 많이 나오죠. 범천이나 범천조왕, 뭐 제석조왕, 범천, 뭐 범천이나 많이 나와요. 그래, 그 이 바라문교에서는 데바라고 그래. 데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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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바. 이 기독교에서는 하느님 갓, 야훼 그러는 것처럼 이 바라문교 힌두교에서는 데바라 그래. 데바. 데바라는 범천, 하늘 있고 하늘에 있는 천인이라고도 그냥 천이라고도 하고, 하늘에 있는 이 데바를 바라문교에서는 인드라라고, 인드라. 산스크리트로는 인드라라고, <clears throat> 이 인드라 자체를, 인드라를 우리가 믿는 하느님, 우리의 하느님을 다시 제석천이라고 그래. 제석천. 제석천이라 해서 환인이란단 말이에요. 환인, 환인. 그래서 제석천을 환인드라라 그래. 환인드라. 환인하고 요 인하고 요 인자가 같잖아요, 발음상. 그래서 이걸 음력이라 그래요. 음력. 음으로 말을 바꿔 표현한다 해서 환인제석, 환인제석, 환인인드라, 인드라, 환인제석 이렇게 한단 말이야. 인드라. 그래서 범천이라는 말이 사실은 저 그냥 하늘 이런 말이야. 그런데 이 하늘을 포함해서 용이라 그래. 용. 원래 용이라는 것도 그냥 동서남북의 사해용이란 말이에요. 사해용. 사해용이 인도에서는 이 불교에서는 다시 8대용이라 8대용, 8대용. 그러니까 이팔하고 이팔하고 헷갈리니까 천룡이라고 그러니까 이 사가라가 천룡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사가라는 천, 그 다음에 용으로 구별되는 거란 말이야. 천이 따로 있고 용이 따로 있단 말이야. 그래 중국 영화에서 천룡팔부라는 소설도 있고 영화가 있어요. 그때도 이 천룡팔부라는 것이 이때 8대 신중을 천과 용을 포함하여 8가지가 있다 이런 말이야. 그때 천룡신이다 천룡신이다 그런 것이 아니고 천과 용을 포함한 8가지 종류의 신들이 불법을 수호한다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가라 용왕은 이 팔부 신중 중에서 다시 용이 있고 이 용이 사룡 있단 말이야. 동서남북 사해용이 있고 이 사해용이 다시 8대용으로 분화되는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이 팔부 신중 천룡 팔부라고 할 때는 천, 용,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호라, 야차 이렇게 구분이 단 말이에요. 근데 이 중에서 야차라는 거는 부처님의 초기 경전에 야차라는 말이 나와요. 야차라는 말이 수타니빠따에 야차라는 말이 나오는데 다른 말들은 거의 나오지 않아요. 거의 나오지 않고 이 중에서 야차라는 말은 나오는데 야차라는 것은 한편으로 보면 이 북인도 지방에 저쪽에서는 야만적인 어떤 민족이었을 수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야만적인 민족의 이름이었을 수 있는데 이것이 나중에 신의 이름으로 둔갑을 하는 거다고 봐요. 그러면서 불교는 끊임없이 힌두교에 있는 모든 신들의 이름을 부처님의 똘마니로 만들어요. 그 이후에 다시 이 나라로 와서 삼국유사에 삼국유사 쓴 일연 스님이 그 불교적인 세계관을 도입해서 우리나라 하느님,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제석님 이 양반을 불교 부처님의 똘마니로 또 만든단 말이야. 그것이 제가 수차의 불교적인 하늘 세계관을 얘기할 때 우리가 흔히 욕계육천 욕계육천 그래요. 그 이제 지장보살님이 들고 있는 육환장이라고 할 때, 육환장이라 할 때 고리가 6개 있단 말이에요. 이것을 육도를 윤회한다 그래서 육도라고 할 때 6가지의 세상, 그 6가지 세상에 하늘이 있단 말이에요. 하늘.
이 하늘이 있고 다섯 가지 세상이 있단 말이야. 다시 인간이 있고 수라가 있고 축생이 있고 아귀가 있고 지옥이 있고 이렇게 다섯 가지 세상 플러스 하늘이란 말이야. 하늘. 근데 이 하늘을 다시 여섯 개 하늘로 나눠요. 여섯 개 하늘로 나눈 중에서 타와 자재천, 낙변화천, 도솔천, 야마천, 도리천, 사천왕천이 있어요. 이때 이 야마천은 나중에 저승세계의 염라대왕으로 바뀌고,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가 있는 이 제석님이 결국 도리천이 제석천이란 말이에요. 도리천이. 그러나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제석님은 이 야마천, 염라대왕보다도 밑에라는 거예요. 염라대왕보다. 같은 하늘에 있는데 야마천왕이 제석천왕보다 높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사천왕도 하늘이란 말이야. 사천왕이 그냥 뭐 절의 입구에 사천왕이 있으니까 이게 그냥 절 지키는 수호신 이렇게 하는데, 사천왕도 우리가 믿는 인간 위에 하늘에 있단 말이야. 하늘 위에 있는 양반들이란 말이야. 그런데 여기 천, 용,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우라, 야차 이 양반들이 이 다 사천왕의 밑에 있는 거라. 사천왕의 밑에. 그래서 어떤 경우는 동방 지국천왕 밑에는 건달바가 있고, 남방 광목천왕에 대해서는 별 이론이 없는데 아수라를 갖다 붙이기도 하고 가루라를 붙이기도 하고, 근데 증장천왕은 아귀, 여기 말하는 이 아귀가 증장천왕의 부하고, 이 북방의 다문천왕에는 야차와 나찰이라고 해요. 나찰이라는 것도 이제 이 그물처럼 돼 있다 그래서 살필 차자 그물을 살핀다 해서 이제 우리 무속인들은 나찰이라고 하는 거를 저승의 옥졸이라고 하죠. 옥졸. 이 옥졸을 나찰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이 나찰은 저승에 있어야 되는데 이 사천왕의 부하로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아귀는 육도윤하의 그 지옥 바로 위에 단계인데 증장천왕의 부하로 나오고, 건달이라는 양반은 이 8대 용왕에 속하는데 지국천왕의 부하로도 또 둔갑하고, 불경은 이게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는 게 이 힌두교의 신들을 갖다가 막 그냥 우기에 쑤셔 넣어가지고 부처님의 무조건 똘마니로 만드는데, 이 사람이 쓸 때는 이렇게 갖다 붙여놓고 저 사람이 쓴 책은 저렇게 붙여놓고, 그것이 가장 그래도 보편화서 정리된 것이 여러분들이 혹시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무속인들도 경문 읽을 때 많이 읽고 하는 건 화엄경 약창계라는 게 있어요. 화엄경 약창계. 화엄경 약창계라 했는데 이것은 이제 또 이 AD 한 2세기에서 4세기 간에 이 용수보살이라고 그래요. 그래 화엄경 약창계 처음 시작할 때 대방광불 화엄경, 용수보살 약창계, 비로자나 진법심 이렇게 나가거든요. 이때 용수보살이라는 분은 원래 남인도에 아주 그 불경을 번역하는 위대한 스님이신데, 이 스님이 원 인도말은 나가르주나라, 나가르주나. 그래서 나가르주나를, 이 나가라는 말은 용을 뜻하고, 나가 중국 인도 말에 나가는 용이란 말이에요. 그럼 르주나는 이 나무를 이렇게 용수보살이라는 걸 이렇게 중국으로 번역하면서 용수보살이라는데, 이 나가르주나라는 양반이 이 원화엄경이라는 것을, 이 방대한 화엄경 책을 다시 한 700자로 줄인 것이 화엄경 약창계고, 우리 이제 반야심경도 어마어마한 반야심경이라는 600권이라는 책을 260자로 줄인 게 반야심경이고, 이렇게 전부 대승경전이라는 거예요. 대승경전. 대승경전에는 이렇게 힌두교의 신들을 너무 많이 갖다 차용해다 쓰기 때문에 도저히 스님들도 이거 구조를 다 이해 못해. 이거 다 못해요. 그런데 우리가 말하는 건달바라는 거는 아유 저 건달 이러잖아요. 그때 이게 불교에서 나오는 이 건달이라는 것이, 이 건달이라는 음악을 좋아하는 신인데 여기 있는 신, 다른 신들에게 음료와 약품을 제공하는 신이야 건달바라는 것이. 지금은 그런 광경을 못 보지만 아마 50, 60대 이상 되신 분들, 그 우리 같은 세대의 젊은 시간에 그 극장에 간다든지 아니면 야구장이나 축구장에 가면은 이렇게 껌이나 사이다 있어, 콜라 있어, 껌이나 사이다 있어, 콜라 있어 하는 그런 것처럼 이 건달바는 신들에게 음료와 약품을 전달해 주면서 놀기 좋아해서 우리가 보통 건달 건달 그래요. 그 다음에 아수라라는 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아수라 백작 아수라 백작 그러는 게 있고, 이 욕계 육천에서 인간 수라, 인간 밑에 있는 건데, 아수라는 보통 그 전쟁의 신화래. 이 아귀 다툼을 한다는 거는 이 아귀는 따로 있는데 그 아귀랑 아수라랑 또 어떤 헷갈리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전쟁의 신이고, 가로라는 태양의 신의 후예 쫄병, 태양의 신의 쫄병이라고, 긴 나라도 보통 음악과 노래를 좋아하고, 그래서 인도 영화를 보면은 여러분들 인도 영화를 보면 인도 영화는 아마 한 50%가 음악 노래 춤추는 게 인도 영화예요. 인도 사람들이 그렇게 놀기 좋아하고 음악을 좋아하고 그런 평화로운 민족들인데, 이 힌두교의 신들이 너무 복잡해지니까 지금은 뭐 그 계급사회 때문에 또 많이 복잡하고 그러는데, 마후라는 또 뱀의 신이에요. 뱀.
이 수타니빠따라는 초기 불경에 봐도 부처님이 뱀의 허물을 벗듯이 너가 인간이 갖고 있는 마음의 굴레를 벗어던지고 우리가 지혜의 세계로 가서 저 해탈을 하자, 이렇게 나오는 뱀이장이라는 게 있어요. 뱀. 근데 뱀을 인도 사람들 아주 신성한 신으로 본단 말이에요. 특히 이집트에서도 신성한 신으로 보고. 근데 이 땅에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뱀을 사탄의 형상으로 만들면서 우리 무속인들도 뱀이라면 뭐 징글징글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는 것이 뱀이 마후라라는 뱀의 신이에요. 뱀의 신 마후라가. 이것이 화엄경 약찬게를 보면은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화엄경 약찬게의 이 대목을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화엄경 약찬게가 보통 처음에 시작을 할 때 대방광불 화엄경 용수보살 약찬게 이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대방광불이 이 한없는 우주의 세계, 이 바라문교의 천신들의 세계를 얘기하는 건데, 이 다음에 나무화장 세계의 비로자나 진법신, 비로자나라는 법신에게 제가 귀의합니다. 이렇게 쭉 나가요. 집금강신, 뭐 마후라가 야차왕, 제대용왕 구반다. 제대용왕 구반다가 여기는 안 나오네요. 여기 구반다가 이게 이 8대 용왕에 들어가지 않는 구반다라는 용왕이 또 있나 봐요. 그 다음에 건달바왕 월천자. 건달바왕은 우리가 월천자라는 이름을 붙이고, 그 다음에 일천자 중 도리천, 도리천이 나오죠. 그 다음에 야마천왕 도솔천, 도솔천이 나오죠. 그래서 이 야마천왕하고 도솔천왕하고 또 이 화엄경 약찬게에서는 짬뽕이 돼요. 그 다음에는 화락천왕 타화천, 이 화락천왕 낙변화천, 타화천은 이 화락천왕이랄 때 낙변화천을 얘기하고, 타화천이랄 때는 타화자재천을 얘기해요. 그 다음에 대범천왕 광음청, 대범천왕이 이 범천이라 했죠. 범천에 대자를 붙여서 대범천왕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변정천왕 광과청, 이거는 이 지금 6개 6천을 넘어선 이 세계에 있는 다시 천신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문수보살, 대보살 쭉 나가면서 다양한 신들의 이름이 여기서 다 나오게 돼 있어요. 이제 이 선재동자가 다니면서 53의 이 선인들을 만나면서 구도행을 한다. 이것이 이제 그 화엄경의 기본 구조인데, 화엄경에서 쭉 나오는 지금 여기에 나오는 이 팔부 신중, 천룡 8부하고 이 8대 용왕은 여기에 나오지 않고 이거는 다시 법화경에 나오는 거예요. 법화경에. 요 8부 천룡 8부 신중들에 대한 이름이 화엄경 약천계에 나오는 내용만 제가 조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이 8대 용왕이 난타, 발란타, 사가라, 화수길, 덕자가, 아나발란타, 마사라, 우발리, 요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 그 강양 내용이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참조를 해보시고요. 이렇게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이 여기 화엄경 약찬게에 나오는 거는 집금감신, 신중신, 족행신중, 도량신. 족행신이라는 것은 발로 걸어다닌다. 도량신은 것은 불법을 지키는 절간을 지키는 신, 주성신 중 주지신, 성을 지키는 신, 주지신, 땅을 지키는 신, 주산신 중 주림신, 산을 지키는 신, 주림신, 숲을 보호하고 지키는 신, 주약신 중 주가신, 약을 주관하는 신, 주가신은 곡식을 주관하는 신, 주하신 중 주의 신, 주하신이라는 것은 강물, 바다를 주냐는 거고, 주의 신은 바다를 하는 거고, 주수신 중 주하신, 물의 신이 따로 있고 불의 신이 따로 있고, 주풍신진, 주공신, 바람의 신이 따로 있고 허공의 신이 따로 있고, 주방신 중 주야신, 방향의 신이 따로 있고, 밤, 낮, 낮과 밤을 하는 신이 따로 있고, 아수라에게 신이 따로 있고, 가루라왕 긴나라, 가루라왕 긴나라에 가루라 나오죠. 긴나라 나오죠. 그 다음에 제대용왕 구반다 나오죠. 근데 구반다는 이 8대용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8대 용왕이라는 걸 이해하려면은 여러분들이 법화경의 12품의 제바달다품을 보시면 거기에 난타, 발란타, 사가라, 화수길, 덕차가, 아나발란타, 마사나, 우발리 이렇게 해서 8개 용왕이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화엄경 약찬게에서는 이 4대 용왕, 사해용왕이라는 말도 안 나오고 물의 신, 강의 신, 바다의 신 이렇게 따로 나온단 말이에요. 물의 신은 바다와 강을 다 아우를 텐데, 물의 신 따로, 바다의 신 따로, 강의 신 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이것이 이렇게 이 경을 만들고 신들의 이름을 갖다 붙이면서 너무 생각 없이들 만들었단 말이야. 이게 옛날에 정말로 이런 거에 대한 관념이나 이런 게 모질라든 과거 고대 사람들한테 먹히는 거지, 지금 여러분들을 이걸 한마디 한마디 풀어서 읽어보면은 이게 도대체 뭔 말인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갖다 붙이고 저렇게 갖다 붙이고 막 갖다 붙여가지고 뒤섞여가지고 이 신이 저기 있고 저 신이 있고, 용도 용의 신이 따로 있고 사해용왕이 따로 있고 사대용왕이 따로 있고 팔대용왕이 따로 있고 수신이 따로 있고 강신이 따로 있고 해신이 따로 있고, 그 중에서 이 사가라 용왕이라는 것은 이 천룡팔부 중에 용이 4대 용왕이 있고, 이 4대 용왕이 다시 8대 용왕으로 나눠진 것 중에서 사가라 용왕이 한 부분을 차지하는 거야. 이 천룡팔부라 해서 천룡이 8대 용왕이 아니고 사가라 용왕이 천룡에 포함되는 것이고, 천룡의 일부, 천룡이라고 하는 일부 용 중에서 8대 신중 중에서 용이 이렇게 8대 용왕이 있다고 하는데 사가라 용왕이 일부를 차지하는 거예요. 사가라 용왕이 용신의 대표가 아니라 용신 중에서도 아주 아주 어디서 처박혔는지 알지도 못하는 용신의 하나야. 근데 이 사가라 용왕이 우리 여러분들의 용궁불사 할머니로 강등이 되고, 그 용궁불사 할머니가 부처님의 수호신으로 똘마니로 노릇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사가라 용왕하고 용궁불사하고는 아무런 연관이 없단 말이에요. 아무런 연관이 없고, 사가라 용왕은 이 팔부신중에 끼지도 못하는 존재예요. 팔부신중에. 팔부신중은 정확하게 천, 용, 건달바, 아수라, 가로라, 긴나라, 마후라, 야차가 팔부신중이고, 팔부신중에서 용을 다시 8개로 나눈 것이 8대 용왕이고, 이 8대 용왕 중에서 세 번째 용왕이 사가라 용왕이에요. 이 사가라 용왕하고 우리 땅에서 믿고 있는 우리 제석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단 말이야. 아무 상관이고, 그 용궁불사 할머니하고는 또 아무 상관이 없고, 이 4다 8이다 이렇게 나누는 거, 6이다 나누는 거는 인도 문화의 숫자예요. 우리나라에서는 3도 좋아하고 7도 좋아해요. 중국 놈들만 가도 8을 좋아해. 8. 중국 애들이 말하는 8이라는 것은 발음상 발전한다, 이 발자하고 같아서 8을 좋아해. 근데 그거하고 상관없이 인도 사람들도 4자하고 8자를 좋아해서 이 석가모니 탄신일도 4월 초파일로 세는 거고, 그 다음에 석가모니 부처님이 말씀한 사성제, 팔정도, 108배 이런데 전부 4자, 8자가 들어가요. 다비를 해도 4개월, 8개월 이렇게 계율을 지켜도 이렇게 나가고, 아무튼 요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최소한도 한 번쯤은 들어보시고 다 잊어버려도 상관없어요. 한 번쯤은 들어보시고 다 잊어버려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요런 강의는 한 번쯤 들어보셔야지 사가라 용왕이 용궁불사고 용궁불사고 부처님의 똘만이고 이런 말에는 더 이상 여러분들이 휘둘리지 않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좀 공부 좀 하고 떠들으세요. 이렇게 막 우리 무속인들이 알고 있는 신의 개념을 막 흐트러 놓지 마시고, 우리 무속인들은 이런 불교적인 신의 세계에 아무 상관이 없어. 우리 할머니는 그냥 할머니야. 우리 할머니는 그냥 용궁불사 할머니인 거야. 그건 아무 상관없다고. 사가라 용왕하고는 단 1%도 관여가 돼 있지 않아요. 사가라 용왕하고는 단 1%도 영향이 없단 말이야.
자, 여러분들도 이 강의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느끼는 우리 할머니에 대한 정립을, 개념을 다시 세우셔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더 이상은 쓸잘데기 없는 이론에 여러분들이 휘둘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학.